오늘 소개한 제품은 바로 이거 BX-00 코발트 드레이크 사백육십 flat clear 버전입니다. 드디어 레어베이겟 배틀로 입수한 코발트 드레이크입니다. 이렇게 이미 중고거래로 익스트림 피니시의 경품인 메탈 코팅 blue 버전도 이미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녀석은 아마 직접 돌려보지 않을까 합니다. 야, 와, 진짜 clear야. 저 milky white가 좀 있을 줄 알았거든요? 카메라로 잘 보이려나? 이거 진짜 클 투명한데? 끄뿌기로 포장되어 있습니다. 야, 멋있다. 하얀색이 되면서 더더욱 드라곤 스톰을 이미지한 모습이 더 강해졌습니다. 멋있습니다. 뭐 이 녀석들에 대해서는 딱히 코멘트 할 게 없긴 한데, flat 사백육십 clear 버전. 야, 진짜 투명해. 블레이드 코발트 드레이크입니다. 커다란 드래곤을 형상화한 네 개의 날로 상대를 튕겨내는데 특화된 무거운 blade입니다. 삼십칠 점 육오, 꽤 낮은 편이네요. 이거 삼십팔 넘기는 개체도 있거든요, 메탈 코팅 blue는. 자, 그럼 clear는 과연? 삼십칠 점 사일. Clear가 좀 낮은 경향이 있는데 이 정도면 담청인 것 같습니다. 잠깐만, 하나 더 있거든요. 하나 더 까보자. 삼십육 점 사일. 어, 미안하다. 그래, 넌 소장해줄게. 그리고 이 녀석들 이렇게 돌리면 코발트 드레이크 사백육십 flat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네, 아, 너무 뒤뚱거리는 거 아니야? 임팩트처럼 고무가 달린 것도 아닌데? 네, 그래도 강하긴 합니다. 어이구, 어우, 강한데. 그냥 할게요. 헥사에게는 어렵다. 헥사는 역시 어렵네요. 순정인 것도 있고 지금 parts가 사백육십 flat이어서 초창기여서 좀 어느 정도 안 따라주는 것도 있을 거야.
오! 화력은 강하다.
임팩트 드레이크 리뷰에서 언급했지만 이 녀석도 아니지, 이 녀석이 원조지. 이 녀석도 날이 마모되면서 점점 tanking과 무난한 밸런스 잡힌 attack을 하는데 유리해집니다. 바로 custom과 각성 배틀 영상 보러 가시죠.
쓰리, 투, 원, go. 야, 근데 이거 아무래도 힘들 것 같네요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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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 안 된다 그래도.
어림도 없지.
세 배. 원, go. Wow!
맞은 쪽이 더 아프다.
Wow.
드레이크가 이렇게 좋았나?
네, 역시 아직, 아직 현역이에요, 역시. 코발트 드레이크입니다. 쓰리, 투, 원, go. 둘 다 기울고. 어? 이러면 아니네. 어? 오. 쓰리, 투, 원, go.
쓰리, 원, go.
오, 와, 안 찢어진다. 오, 다행이다. 아, 이거는? 네. 쓰리, 투, 원, go.
쓰리, 투, 원,
그, 코발 쓰리, 투, 원, go.
쓰리, 투, 원, go.
사,
쓰리, 투, 원, go.
와우!
네, 뭐 일단 이걸로 코발트 드레이크 리뷰를 해봤고요. 뭐 지금 Extreme Finish 상으로 얻으신 분들은 그걸 바로 돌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거 clear 버전 곧 있으면은 페가시우스랑 같이 한국에도 업데이트 될 것 같긴 한데 귀한 몸이니까 clear로 돌립시다. 지금 좀 meta에서 좀 위력이 약해졌다 해도 그 특유의 고중량과 각성되고 나서 특유의 안정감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지금 meta에서 꼭 써라 이거는 아니지만 쓸 사람은 그래도 쓸 것 같은 성능. 어, 비공개 영상이랑 일부 공개 영상을 제외하면은 이게 제 정규 업로드 백 번째 영상인데 항상 늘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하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한다고? 그냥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합시다. 감사합니다.